면서 팀을 만들어가는 그런 지도자로 좀 알려져 있죠.
그렇습니다. 자, 47억 아시아인의 시선이 오늘 이곳 저장 그리고 진화 스포츠센터 경기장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선수들 진화 제1중학교에서 훈련을 하고 좀 맞춰봤는데 오늘 좀 가벼운 몸놀림을.
적인 준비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우리가 결승까지 갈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박문성 위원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첫 경기에 승점 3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오늘 주심은 이란 주심입니다. 하산 아크라미 주심, 그리고 제이미리 부심, 그리고 린드세이 부심. 일단 수비 라인에 좀 중점을 뒀고요. 그리고 역습을 노리는 형태로 공격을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있고 그리고 왼쪽을 담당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도 기대가 됩니다.
박진석 선수가 네, 좋아요.
네. 자, 한 번에 연결됩니다. 자, 안쪽으로 찔러주고요. 자, 좋은 기회 그대로 흘러갑니다.
연결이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박스 안쪽까지 들어옵니다. 자, 킥슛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대한민국의 첫 골이 경기 초반에 나옵니다.
정우영 선수.
정우영. 정우영의 첫 골 1대0입니다.
자, 3분도 되지 않아서 나왔어요.
예. 자, 앞서가는 대한민국 전반 시작하자마자 정우영이 기록해냅니다.
네. 정우영 선수도 이번 대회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우승을 기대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아주 귀중한 첫 골을 정우영 선수 만들어냈네요.
예. 자, 보시죠.
아, 지금 3자 연결 너무 좋았네요.
네.
예. 자, 살짝 올려주는 움직임. 여기 조영욱이 잘 올려줬고요. 정우영의 마무리.
약간 낮은 위치에서 미드필더에 완전히 적응을 하고 있어요.
예, 이번에도 정우영 쪽으로 연결 그럽니다. 자, 안쪽으로 황재원 살짝 내주고요.
좋네요. 아, 좋습니다.
엄원상, 오른발! 아, 걷어냅니다. 자, 다시 볼 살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황재원.
가벼운데요. 아, 2대1 스피드 좋아요.
찔러줍니다. 이제 측면 공간 비었습니다.
때로는 이제 4-4-1 형태, 전방에 있는 4-4-1-1 형태가 되면서 수비 라인을 두텁게 세우고 있는데,
네.
못 뛴 것도 있고, 황선홍 감독이 저 왼쪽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네.
저 설영우를 사실 저 왼쪽으로도 써볼까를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가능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가능하죠.
그리고 우승까지 하면 조기 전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우승하면 바로 또 전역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이 아마 더 간절하게 골을 넣어 가고 있는데요.
자, 황재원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아, 이한범 좋은 연결이에요.
황재원. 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자, 내주고, 아, cutback이 잘렸습니다.
좋아요.
원상 왼발! 아, 골대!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슛!
골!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Cho Young-Wook!
Cho Young-Wook의 두 번째 골.
아, 시원하네요. 시원해요.
예.
네.
자, 대한민국의 두 번째 골은 Cho Young-Wook의 발에서 나왔습니다.
골대 맞고 나와서 가슴이 철렁했는데 그 가슴이 철렁한 걸 아주 시원하게 골로 만들어줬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뒤쪽에서 전방으로 한 번씩 연결해주는, 찍어주는 연결이
아, Cho Young-Wook 선수.
예.
계속 주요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미드필드 지역에서의 상대 옵사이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공간에 연결되는 패스. 이것도 지금 아주
아,
아, 이 연결 좋았죠.
좋았죠?
자, 엄원상의 한발 슛.
엄원상.
자, 골포스트 맞고 나왔고, Cho Young-Wook의 마무리.
이거야말로 Cho Young-Wook 선수의 별명인
만들어 가야 된다는 말과 함께 동점골 두 번째 골이 터졌는데,
아, 이거는 지금, 예, 파울이 선언됐고요.
프리킥이 찍히는데요. 아, 최전방 스트라이커예요.
예. 슛! 아, 벗어납니다.
특히 이제 대회 중에는 사실 선수 교체를
맞아요.
자, 여기서,
아, 옵사이드.
네.
예. 자, 홍재원. 자, 수비가 앞에서 마크. 앞쪽 크로스, 그대로 수비 못 맞고. 자, 반대쪽 길게.
걸려요.
자, 헤더!
네.
그러나 그대로 벗어납니다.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렇죠.
자, 측면 연결됐습니다. 자, 왼발로 바뀌어.
아, 옵사이드예요. 조금 먼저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주심 휘슬. 그렇죠.
커버 플레이를 신경 쓰고 있는 거죠.
아, 또 빠지네요.
야, 엄원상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한 번에 연결! 아, 흘러갑니다. 걷어냅니다.
아, 지금은 손에 닿은 것 같은데요.
아, 손에 닿은 거 아니냐. 그냥 가네요.
번에 홍재원 올려줍니다.
자,
자, 여기 슛!
오!
아, 그러나 아, 여기서 쇄도할 때 걸렸고요. 반칙 아닙니다. 쿠웨이트가 볼 탈취해냅니다. 여기서 주심 휘슬.
네.
자, 쿠웨이트 반칙입니다.
올라가야 돼요.
자, 왼발로 올려줍니다.
앞쪽에 수비 한 명. 정우영. 자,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지금은 쿠웨이트가 오른쪽 공간인데
파울이에요.
자, 반칙입니다. 자, 박진석, 정우현 전진 패스. 자, 제쳐냈습니다.
파울이에요. 아, 지금은 이제 직접 프리킥이 줘야 돼요.
자, 박규현 지나갔고 백승호 오른발!
백승호 골!
골! 정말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전반전 3-0 주장 백승호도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이거는 이 궤적이나 이 각도가 워낙 거의 왼쪽 톱코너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골키퍼가 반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자, 백승호의 첫 번째 슈팅은 막아냈었습니다만 이어지는 프리킥 찬스에서 알로타이비 골키퍼 백승호가 완전히 이겨냈습니다.
예, 이 알로타이비 골키퍼 잘못 아니에요. 한번 보실까요? 네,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아, 이거 못 막죠.
아, 거의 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겼습니다.
지금도 연결됐어요.
열렸는데요, 열렸는데요.
왼쪽에서 슛!
슛!
골! 4대0! 전반전 4대0! 아, 대단합니다, 우리 선수들. 정우영의 멀티골, 내일 생일인데 정말 축하합니다. 멀티골 정우영.
와, 지금 거의 이 쿠웨이트의 양쪽 사이드를 거의 전멸시키고 있는 이 황선홍 감독의 이 양쪽 사이드 측면 공격이 나왔습니다.
지금 황선홍 감독도 이 포효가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예, 이 뒷공간에서 따라 들어가는 이 움직임에 의해서 양쪽 사이드를 허무는 이 움직임과
자, 다시 한번 왼쪽을 뚫어냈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자, 태클 이겨냈는데 걸려 넘어졌습니다.
오, 파울이에요.
자, 박스 근처에서 반칙, 주심은 또 한 번 옐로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자, 이 쿠웨이트 선수들 머리를 향하나요?
멈춰섰고, 자, 백승호 붙여줍니다. 헤더!
헤딩! 오, 살아있고요.
골키퍼 잘 막았네요, 이건. 자, 이제 후반전 출발합니다. 근데 엄원상 잡을 수 있어요. 엄원상 잡아놓고 살려냈습니다.
살아있고요, 살아있고요.
엄원상 뛰어주고 슛!
헤딩! 골!
자, 다시 한번 슛!
골!
골! 후반전도 3분이 채 지나지 않아서 한 골을 만들어줬습니다. 정우영의 해트트릭!
이번에도 이 엄원상 선수의 이 뒷공간 그리고 cutback, 결국에 이제 뒷공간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공략하면서 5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조영욱의 슈팅은 맞습니다.
4대4예요.
자, 다시 한번 넣어줬어요.
반대쪽에 공간이 비어있죠?
정우영!
열렸어요! 오!
야하! 해트트릭은 놓쳤습니다. 흔들어줍니다. 조영욱.
엄원상
자, 찔러줬고 앞쪽에 있어요.
슛!
엄원상! 6대0! 결국 엄원상도 골맛을 보네요.
야, 이게 지속적으로 뒷공간을 노리는데, 네, 지속적으로 <laughs> 이제 뒷공간을 내주고 있는, 어떻게 보면 우리 선수들이 정말 그 공간을 잘 이용하는 겁니다.
네.
네.
자, 우리 선수들 정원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규현의 왼발 높게 붙여줍니다.
오.
오! 자, 최준이 받아냈고 최준 오른발 가운데 높게 헤더!
네, 좋아요. 타이밍 좋아요. 네, 지금은 아주
자, 조금씩 상대 제쳐놓고 오른쪽에서 크로스 선택 헤더!
제쳐냈어요. 올라가나요? 헤딩! 오.
자, 박재용이 연계 패스를 해줬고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달려갑니다.
네, 홍현석이 반대 있어요.
자, 가운데 있어요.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오른발로 기습적으로 밀어줬고 조영욱 왼발 골!
슛!
7대0! 일곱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조영욱입니다.
이번에는 양쪽 사이드 뒷공간이 아니라 가운데서 슈팅을 하는 척하면서 왼쪽으로 내주면서 완전히 라인을 다시 한번 또 깨는 그런 멋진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예, 모두가 다 이제 슈팅을 기대했지만 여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찔러.
정우현입니다. 설영우가 돌아 들어갑니다. 설영우 왼발 크로스! 골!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جدول مباريات الدوري المصري موسم 2023-2024 الجولة ال11. السبت 30 ديسمبر، البنك الأهلي مع المقاولون العرب الساعة 4 على استاد القاهرة. إنبي مع بلدية المحلة الساعة 7 على استاد بتروسبورت. طلائع الجيش مع زد الساعة 7 على استاد جهاز الرياضة. الاثنين 1 يناير، الداخلية مع الاتحاد السكندري الساعة 4 استاد السلام. المصري البورسعيدي مع الإسماعيلي الساعة 7 على استاد الجيش ببرج العرب. الثلاثاء 2 يناير، فاركو مع الأهلي الساعة 4 استاد الجيش ببرج العرب. بيراميدز مع سموحة الساعة 4 استاد الدفاع الجوي. فيوتشر مع الجونة الساعة 7 على استاد القاهرة. سيراميكا كليوباترا مع الزمالك الساعة 7 على استاد المقاولون العرب.